대구에서 요새 가장 핫하다는 요거 맥주 한잔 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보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
한쪽 벽이 이렇게 완전 뚫려 있어서 인테리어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멕시코 음식, 파히타, 요거트, 사워 크림, 토마토, 살사 소스, 아보카도가 들어간 소스입니다. 과카몰리. 근데 이게 이렇게 다 넣으면 좀 맛이 섞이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대로 4개를 다 넣겠습니다. 막 빨리 먹고 싶은데 막 지금 손 떨리고 있어요. <laughs> 빨리 싸야 되는데 넣을 게 많아가지고. 치킨까지 넣어서 싸보겠습니다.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예쁘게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먹은 부분이 약간 토마토랑 아보카도가 섞인 부분인데 되게 상큼하면서 맛있는데? <laughs> 이거 한 입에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한 입에 쏙 들어가네요. 근데 여기가 다른 곳에 많이 없는 맥주 종류가 많은 것 같아요. 이것도 전 처음 보거든요. 근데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퀘스트리처라는 흑맥주입니다. 기가 막히네. 기네스보다 나은 것 같아요, 저는. 좀 쌉싸름한 맛이 좀 덜하고 저는 그게 조금 너무 쓰면은 잘 안 먹게 됐는데 흑맥주인데도 되게 부드럽고 미국에서 직접 공수해온 필라델피아 치즈가 들어있는 필리 치즈 스테이크 샌드위치 먹어볼게요. 속이 진짜 실하다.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어요. 빵도 진짜 바삭바삭, 겉에가 바삭바삭한데 안에는 촉촉하니 그 바게트빵, 맛있는 바게트빵. 거기에 치즈랑 소고기랑 양파랑 할라피뇨 이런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메이플 베이컨. 자, 고기가 약간 짭조름한데 메이플 시럽이 이게 단맛이 싹 감싸주면서 요새 대세 그 단짠단짠 그 맛이 좀 나요. 돼지고기로 이런 맛을 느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처음 맛보는 맛인 것 같아요. 여러 메뉴를 조금씩 조금씩 맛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하나가 너무 많으면은 배불러가지고 다 못 먹잖아요. 또 맥주집이고 하니까. 양도 딱 좋고 맛있어요. 그럼 저 이제 마저 식사하겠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